어제 그 좀 뭐야.
달려 달려.
네, 어제 응원의 형님 백 점 감사합니다. 나이샷? 어제 좀 뭐야, 이 부를 좀 재밌게 보셨나봐요. 그 싸이월드? 싸이월드 씨발 거 그거 자꾸 그 저 난방기를 올리지 마세요. 스트레칭 받으니까 존나 놀림 받아요 지금. 예? 그 봐, 그거 좀 올리지 마세요. 진짜 짜증나니까. 놀림 많이 받거든요. 지금 친구들한테 연락 와가지고 야 이 개새끼야, 내 우리 우리 사진까지 가면 어떡하냐 막 이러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그만 좀 올리세요. 음. 어째 욕 처먹고 있고 저도 그 좀 그냥 보여드린 건데 어 좀 어, 좀 창피해, 창피하네요. 그리고 어제 씨발 그 누가 보자 그랬지? 초초리가 구름이가 보자 그랬나? 아 누가 뭐 보자 그래서 보게 됐는데. 아 초초리야? 아하 진짜 씨. 에이. 너 맞을래? 아 왜요? 아 왜, 왜요? 제, 저 왜, 왜요? 쟤 왜 맞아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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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왜 맞아요? 아, 왜 맞는다는 거야? 자, 아무튼 오늘 좀, 오늘 뭐 할 거야? 아, 나 공지 좀 보고 방송 좀 보든가, 이씨. 맨유, 씨발, 뭐 축구만 보나, 집에서, 이씨. 공지 올렸잖아, 공지 오늘 뭐 하는지. 제가, <laughs> 유니단이 온다고. 아니, 뭐 관심이 있는 거야, 많은 거야. 아우. 셀리 선물 준다 해놓고 왜 안 줌? 아, 지금 방송이 중요하지, 지금 그게 중요합니까? 아, 나 어제 카드 잃어버려가지고, 아, 내, 나, 그, 뭐야, 거기 어제, 그, 김, 김, 김치 사고 밀가루 사고 거기다가 그 카드, 카드 거기다가 나, 거기다가 아마 봉, 봉투에다 급한 대로 나 거기다 카드를 놓은 것 같아. 나 재발급 받아야 돼. 개확인이 감사합니다. 아우, 백점, 아, 한 개 뺑가 감사합니다. 아, 나 또 잃어버려가지고 또 내일 아침에 또 가가지고 또 뻘짓거리 해야 되네. 아우, 제일 짜증나는 게 아주 카드 발급, 뭐 민증 발급. 지갑 잃어버리면 세상, 세상 짜증나는 거야, 그거. 누가 대신 재발급 안 되나, 진짜. 카드 목걸이 하나 사자. 저 존댓말 좀 하세요, 그 튜브님. 어, 뭐 친구도 아니고. 예? 아니, 애기 튜브님 그 보니까 아주 그 조회수 아주 그 간신배 짓거리가 그 팽아 감사합니다. 간신배 짓거리가 티가 나는 게 셀리 영상은 뭐 불, 막 빛의 속도로 씨발 막 누구보다 빠르게 싹 다 올려버리고, 다른 거 조회수 안 나올 것 같은 자기의 짐작 같은 거 올리는 거는 안 올려. 일을 조금 머리 잔대가리 쓰면서 하긴 하는데, 와, 나 어제 나 셀리 영상 그거 그렇게 빨리 올라오는 거 보고 세상 놀랬네 진짜. 나는 미리, 난 녹화 미리 그 영상이 먼저 만들어져 있는 줄 알았어.
낼 은행 방송 게이드.
속도 보고. 와, 음. 나, 나는 머리가 좋, 뭐, 그러니까 아무튼 뭐 거기서 뭐 퍼센테이지로 나누니까 뭐 그럴 수 있다 하지만, 어, 어, 티난다 이거지 약간. 어, 어. 그 뭐야, 그 가왕대전 그 하이라이트 좀 부탁드릴게요. 그 노래 좀 잘하신 분들. 음. 근데 신기하게 스카미가 조회수가 <laughs> 잘 나와, 존니가. 어. 아, 라이브나일라 구독 감사합니다. 이, 이 두 달 동안 고맙습니다. 아, 노래 너무 같다 이거. 어, 자, 저 한 십 분만 시간을 주세요. 저한테 이제 좀 토크하고 좀 할 시간을. 어. 헬스 트레이너? 윤이나님 몰라요? 윤이나님, 윤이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나? 윤이나. 영상 뭐 안 나, 유튜브 안 하나? 유튜브 안 하나? 유튜브 한번 가봐야겠다. 아, 감사합니다. 와, 카니 형님 초콜릿 삼백 개 나이샷? 고맙습니다. 어... 윤이나님, 윤이나님 뭐 리액션 뭐 그런 거 없나? 어, 없네. 다시 보기 한번 봐야 되나? 다시 보기. 이번 주에 낮방은 아직 잘 모르겠어. 어, 비키니 있네. 다행히도 비키니가 있네. 음. 다행히도 비키니가 있구만. 음. 비키니가 있어. 음. 원래 이거 같이 하기로 했었는데, 아, 같이 해주기로, 같이 할 수 있었던 건데. 일어서, 일어서.
야, 너 안 뜨거워? 안 뜨거워?
안 일어나나?
선배대 있어, 잘 어?
안 일어나나?
선배대 잠깐 누워있어. 누워있어, 잠깐.
안 일어나나?
잠깐 꺼도 돼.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물에 들어갔다 나올까?
물에 들어가, 들어가요. 들어가 빨리!
사진 찍는, 사진 찍으시는 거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방송이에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왜요?
개인 방송 안 돼요, 여기.
아, 네?
개인 방송 하시면 안 되고, 예, 뭐 동영상이나 사진은 괜찮으신데, 개인 방송은
아, 그래요? 아, 아, 개인 방송하는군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얘들아, 안녕. 개인 방송 안 된대.
아, 아, 씨, 뭐야 이거. 아, 아, 이 보다만 느낌 뭐야. 아, 잠깐만. 아, 여기 또 있다. 어, 이십사 초인데? 아니, 뭐 없어, 링크?
Yo sé, se terminó nuestro amor
아, 씨발.
divino. Mis amigos, les declaré, les diré que estoy seguro que es un hombre sin nada más, sino Señor, con lágrimas.
없어, 없어. 나, 아니, 나는, 잠깐만, 나 왜 없어? 뭐, 링크 없어요, 링크? 저 카톡으로 링크 좀 주세요, 링크.
Debe decir, debe gritar, debe sentir en la verdad.
진짜 몰랐다니까. 맥주에 왜 질소가 필요한지를.
이거나 좀 봐봐야 돼. 이걸로 봐봐야 되겠다.
기네스는.
오, 야. 와. 화장도 안 하나, 화장도 안 하는데, 와, 몸매가 어떻게 이러지? 난리 난다, 진짜. 상남자 아닙니까? 사, 아니, 상남자래.
탔어요.
상녀자 아닙니까? 상여자? 와.
복근이 아직 안 나와.
와, 씨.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안녕. 복근이 아직 체지방이 엄청 많아요, 아직.
와. 야, 씨. 여자들 제발 복근 만들지 말자.
오늘 쌩얼.
왜? 여자들 복근 있으면 여자들도 복근 나름 괜찮은데? 와, 몸매는 장난 없는데 얼굴은 진짜 공부 잘하게 생겼다. 그지? 공부 진짜 잘하게 생겼어. 수술한 듯. 이 새끼는 뭐 매사에 부정적인 새끼네, 이거. 너 안 했, 하지 마라, 너.
복근이 아직 안 나와요. 어,
확, 확실하지 않은 거에 승부를 걸지 말고 너 신고당한다, 너. 고소당한다.
소장님 안녕.
야, 아무튼 이래요. 와, 어깨, 아, 어깨. 어깨 왜 이렇게 넓어?
복근이 아직 안 나와.
아이씨, 내가. 어.
아, 어우, 섹시해. 왜 이렇게 섹시해? 나만 섹시해? 와, 뭐 개간지, 개간지. 자습기간 끝났냐? 아니, 씨발, 영상도 못 봐, 이 미친놈아.
대회 준비하고 있어요.
대회 준비, 와.
여기 헬스장은 인천 쪽이에요. 부천 쪽. 뱃살이 아직 많아서 미안해요.
설, 턱걸이? <gasps> 와, 오지네. 엑기스 찾자고요? 다 엑기스 같은데, 내가 볼 땐? 나만 그런가? 어, 멋있다. 진짜 멋있다.
뒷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찬이 안녕. 뒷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일단 에, 엑기스 찾으려고 노력 중이야, 지금.
아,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여, 여긴가? 이게 엑기스인가? 어, 이거다.
아 너무 야하잖아 이거는. 아, 헬스장에 혼자예요 지금.
그 야한 거 알면서 하는 거잖아, 지금.
지금 헬스장에 혼자예요.
어, 누굴 뭐, 누굴 뭐, 빙구, 빙다리 핫바지로 하나.
타고난 상태인가요? 아니요, 만들었어요. 아, 얼굴 진짜.
목탁을 왜 쳐?
뱃살이 아직 진짜 많아요.
와, 멋있다, 근데. 개간지다. 어우, 어깨 봐. 아, 이제 잠깐만. 아, 엑기스 하나만 다시 보자. 엑기스.
아, 뱃살 많아서 못 보여주겠어.
어, 여기다. 찾았다. 찾았어.
죄송해요, 여러분 어지럽죠? 미안합니다. 어쩔 수 없어.
와. 너 운동해도 어좁이더라. 나는 그냥 골격이 병신이야. 그냥 골격이 없어. 뼈가, 뼈가, 그, 뼈가 잘, 잘, 못 자랐어. 못 자랐어.
살 많은 거는 이해 좀 해줘요. 살이 좀 있어요?
와. 어, 멋있다. 우왕. 우와!
운동하자고요? 아, 내가, 내가 운동하면은 진짜 다른 남자 비제이들 뭐 먹고 살 수가 없어. 나 운동까지 해버리면.
자꾸 오빠 오빠 안녕.
마지막 엑기스가 있을 거다.
할게요, 여러분. 오늘 복근 운동은 일단 저는요 민폐지만 여기서 해요.
자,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벤치프레스에서 벤치프레스에서. 왜냐?
어?
자꾸 하거든. 벤치프레스 보는
찜질방 뭐, 찜질방 복장 볼 필요 없죠. 근데 이게 이, 오, 아, 오, 뭐야.
거야 이게. 이게 뜬 거예요.
벤치. 이거 봉 하나에, 이게 봉 하나의 무게가 이게 삼십 킬로그램인가 그럴걸? 이십 킬로그램? 여자가 이거 하기 힘들어. 이십, 십 킬로그램밖에 안 된다고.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될걸? 크기 보니까? 제가 운동 많이 해봐서 아는데 이십 킬로그램 봉이에요, 저거. 제가 옛날에 헬스 트레이너급이었어요, 진짜. 그래도 윤이나님이 복부 지방은 좀 있네. 음. 먹긴 잘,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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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게 먹나 보다.
아!
봉 이십이야. 아, 진짜 또 우기네, 진짜. 아, 내기 할래요? 이거 이십 킬로그램라니까, 저 봉 하나에. 저게 어떻게 십 킬로그램야. 이십이야. 아, 진짜. 이십 맞아. 못 내기 할래요.
이 내려갈 때 이렇게 뜨면 안 돼요. 공간이 보이면 안 돼.
와, 진짜.
오면 물어봐.
오면 물어봐요? 아, 뭔 내기 할래요? 뭔 내기? 뭔 내기? 아, 팽가이 감사합니다. 사십팔 시간이요? 죄송해요. 뭐 확실하지 않은 건 승부를 걸지 않을 거예요. 일단 저는 이십이라고 알고 있을게요. 시간 내기랑 뭐 개 같은 그 뭐지 시간 벌칙이랑 그런 것만 주지 마세요. 염색 뭐 이런 거. 삭발 빼고 다, 다 할 수 있어요. 모내기, 모내기 하라고요? 재밌나봐. 다 술 먹었나봐, 씨야 지금. 음. 재미없거든요.
엎드려.
아, 모내기가, 아, 무슨 내기? 그럼 좀 줄임말 좀, 줄임말 좀 말고 좀 이게 좀 그, 그, 저거 봉 맞아. 아무튼, 어, 어, 윤이나님 비키니 사진 미리 보내줬네. <gasps> 대박이다. 하, 이거 좀, 이거 한번 보고 갑시다. 보고, 보고, 보고 빠르게 갑시다. 비키니 사진 왔다. 보내줬다, 보내줬어. 와. 개간지, 와. 살짝 포샵 들어갔겠죠?
화질 끝장나네.
오.
약간 내 이상형하고 가까워. 와, 이거 지려, 지린다, 지렸다, 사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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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개. 아이 모한, 어이 모아노님 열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와, 라백형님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라백형님 고맙습니다. 오백 점. 도토라베 형님 오백 점 감사합니다. 나이샷! 샷, 샷, 샷! 와. 선도 형님 백 점 감사합니다. 아. 아, 선도 형님 또 감사합니다. 아, 선도 형님 요즘에 후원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윤이나 남친 트레이너인데. 에?
지금부터 시작해서 아침 열두 시까지 방송.
남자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게 저랑 뭔 상관이죠? 왜? 이따가 제가 모든 걸 파헤쳐 볼게요. 예. 어, 그거 어디 갔지? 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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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다. 어, 일단 뭐 이불 뭐 풀, 풀고 뭐 풀고 자시고는 뭐 아무튼 그 오늘 피피티도 오늘 뭐 그 뭐 공포물 그 좀 준비해 줬더라. 고맙더라. 음. 고맙더라. 음. 미스터리, 미스터리. 음. 자, 부탁드리는데, 어, 오늘 그 좀 약간 그 색드립, 색드립이나 뭐 이런 거 좀 약간 자제해 주시고 매너 채팅 부탁드릴게요. 음. 좀 적어놓고. 이제 윤이나님. 용하 형님, 천개! 형님, 감사합니다. 와.
요! 맨! 형님 감사합니다. 매번 들어오셔서 청개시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간용아, 아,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와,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형님. 뚱석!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어서 누나 불러서 감, 그만 감사해. 알겠어요. 네. 또 솔방, 솔방 안 하고 이제 게스트 방송 또 시작하니까 또 이제 게스트만 찾게 되는군요. 예. 노래. 자, 일단은 그 뭐야, 일단 윤이나님 오셨으니까 그래도 제가 좀 대화 몇, 몇 개 이게 좀 몇 개 이게 좀 얘기 좀 해야 나눠야 될 게 있어요. 그러니까 좀 약간 좀 저에게 한 오 분 정도만 시간 주시고, 이제 게스트로 큰 비제이한테 게스트를 하지 말라는 거는 방송하지 말라는 거니까 일단은 좀 잠깐만 대기해주세요. 오 분 정도. 어, 영상 하나 뭐 괜찮은 거 하나 보여드리고 계, 있을게요.